이러닝이 1999년도 노동부 고용보험 환급으로 시작된 거는 대충 아시죠, 그죠? 이렇게 인터넷 발전과 함께 인연을 맺게 돼가 저도 사실 이때부터 발을 들여놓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참 감회가 새로운 게 옛날에 영산정보통신에서 전자칠판 나오는 거 혹시 보신 분? 밑줄 쫙 이래가지고, 그죠? 빨간 거. 그때 이제 영산정보통신 관계자도 만나가 한번 이야기도 들어보고 그랬는데 정말 새로웠거든요. 이게 앞으로 엄청난 오프라인 교육 현장의 변화를 불러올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또 이 변하더라고요, 시대가. 그래서 지금 엠러닝, 스마트러닝까지 와버렸는데 참 옛날 1999년도부터 뒤져보면 좀 엄청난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교수 설계 하시는 분들도 요런 변화의 과정에서 이러닝이 진화하고 있다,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2004년에는 이제 이러닝 산업발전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전에는 사실은 그냥 인터넷 붐으로 한번 해보자 이래가 시작이 됐고, 또 그 다음에 교육부에서는 사이버대학 한번 만들어 보자 이래가 그냥 학점으로 인정하게 되고 이랬는데, 법적인 지위를 갖고 이러닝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 거는 2004년입니다. 용케도 이제 거기에 또 제가 이렇게 개입이 된 게 우리 이상희 회장님을 제가 바람을 좀 넣어가 이러닝 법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제가 그때 국회의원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분도 그래 재밌겠다 이래가지고 1년 동안 딱 꼬박 법을 한번 만드는데 저도 참여를 해봤어요. 그래서 용어의 정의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러닝 산업으로 키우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하다, 이런 걸 쭉 한번 1년 동안 완전히 풀세트로 개입돼가 해봤는데, 지금 지나와서 보면 정말 감개무량하죠. 왜? 법을 직접 만들어 본 경험 때문에. 저는 이제 친구들이 대기업 임원하고 돈도 잘 벌고 또 학교에 교수로도 있고 그러는데, 다른 거는 제가 내세울 게 없는데 너 법 만들어 봤어? 이러면 애들이 아무 말 못 하더라고요. 저는 법을 만들어 본 경험.
지금 뭐 다른 여러 가지 현안들이 있긴 하지만 법을 만드는 거는 엄청나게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. 2004년 당시에는 하늘이 도와가 법이 통과되지 않았나. 왜? 그 당시에 정보통신부에서는 디지털 콘텐츠 산업발전법이 있어가지고 온라인으로 다 모든 걸 그쪽으로 끼워 넣어가 이러닝 법은 필요 없다 이랬거든요. 그래서 반대 의견을 내고 이래가지고 국회에서 막 그 의견 조율을 하는 과정에서 실제 막 그 사람들이 좀 포기하고 또 의원들한테 반대 그 의견을 내라고 막 그 작업도 하고 그랬는데 뭐 물밑 작전 그런 것도 한번 경험해보고 그랬었죠. 그래서 이러닝이 다른 사람보다는 더 애틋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왜? 사이버 교육, 뭐 온라인 교육 이런 거는 예전에 용어가 막 난무했었는데 법적인 용어로 이러닝 갈로 열고 전자학습 갈로 닫고 산업발전법 이래 됐거든요. 그러니까 이러닝이 뭐냐? 뭐 경상도 출신 국회의원이 무슨 난닝구 법을 그 여기서 만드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더라고요. 코믹하게. 그러니까 그런 해프닝 속에 우여곡절을 뚫고 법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 보면 이 참 의미가 깊기도 하죠. 그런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는 또 물과 공기처럼 막 흔해지니까 이제 좀 식상한 느낌. 사람들도 뭐 이런 일이 뭐 우리 삶에 무슨 큰 변화가 있어? 그냥 뭐 인터넷만 켜고 뭐 들으면 되잖아. 이런 식의 어떤 좀 뭐 물과 공기처럼 이렇게 흔해진 경우까지 왔어요. 그러다가 2015년 이때 이제 플립러닝이라는 게 나오면서 KBS 정찬 PPD가 그 방송을 통해가 뭐 교실을 바꾸자 뭐 이런 취지로 해가 플립러닝이 또 그 확산될 때 이러닝은 사전 학습용으로 이제 좀 언급이 많이 되고 그랬어요. 실제 뭐 저하고 관련이 없으면 플립러닝의 뭐 오프라인 교육 저는 별 관심도 없었거든요. 근데 사전 이러닝으로 뭐 동기부여하는 차원에서 플립러닝을 이야기하길래 그때부터 또 관심을 갖게 됐죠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플립러닝은 기존의 학습법을 뒤집어가 거꾸로 하자 이런 차원이기 때문에 반발이 많더라고요. 대신에 공중파 방송을 타고 계속 한 3년간 방송이 되니까 이러닝이 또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죠. 그전에는 의무교육, 노동부 고용보험 환급도 그렇고 사이버대학도 그렇고 의무적으로 하는 학점 따기 위해서 하는 걸로 돼 있으니까 이게 좀 막 그냥 끌려가는 느낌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근데 플립러닝을 방송을 통해서 자발적으로 교사들이 막 하게 되니까 이거 이러닝이 이제는 좀 이래 대접을 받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됐죠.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크게 대접받고 막 이러지는 못하더라고요. 그냥 이러닝 뭐 동영상으로 짧게 보내는 정도 이래 했는데, 사실은 그 과정에 또 역할을 또 부여받고 또 교사들한테 자극을 주는 충분한 계기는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2017년도에 이제 접하게 들어오게 되면 또 이 메이커 교육이라는 것도 만나게 되는데, 이것도 플립러닝의 연장선상에서 뭔가를 만드는데 이론 교육을 교실에서 자꾸 하면 짜증나잖아요. 막 자기는 실습하고 저런 거 막 뚝딱뚝딱 만들고 싶은데 자꾸 말이 많아지니까 이걸 바깥으로 빼는 걸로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이게 또 먹히들더라고요. 지금까지 이러닝은 많은 이래 시기를 거치면서 그 사연도 많고 이러다가 2017년 오늘 이 시점에는 용케 그래도 약방감초처럼 다 낑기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아, 생명력 강하다. 그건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생명력 강한 이러닝의 교수 설계자들의 역할은 뭘까? 이런 부분을 가지고 오늘 이제 쭉 한번 리뷰를 다시 또 구체적으로 해보겠습니다. 뭐 이러닝 전체 산업 규모 3조 5천억 정도 된다는 건 알고 계시죠? 여기에 보니까 그 산업부에 우리 이러닝 주관 부처를 대가는데 그 과장이 당시에 이러닝이 꼭 문방구 산업 규모하고 똑같다 이러더라고요. 펜시점하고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기분 나쁘게도 딱 시장, 산업, 볼륨으로 탁탁 받아들이더라고요. 그렇게 감각적으로 이 사람들은 훈련이 돼 있어서 그런지 기분이 나쁘죠. 우리가 뭐 문방구냐 펜시점 이렇게 대우받는 느낌으로 기분은 나쁜데 한편으로 돌아보면 딱 그만큼 생활 깊숙이 딱 자리를 잡는 그런 느낌은 좀 확인할 수 있었어요. 그런데 숫자는 이래 자꾸 이래 늘어나고 그러는데 정작 이러닝 쪽에 우리 계시는 분들 돈이 참 안 되잖아요. 그죠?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에듀인컴에서 오신 양민지 선생님. 예. 에듀인컴은 요즘은 돈벌이 잘 되는 것 같아요.
그냥, 그죠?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러닝 업체 종사장들이 그냥 저냥 막 이런 게 좀 안타까운 현실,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시공미디어는
마이너스 사업 부서도 있고요.
예,
플러스 사업 부서도 있고요.
그냥.
근데 거의 그냥 진행하고 있습니다.
오, 그래도 시공미디어는 잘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홈런을 날린 것 같아요. 이러닝 초창기에 그 와이즈 캠프라고 있는데 저하고 나이가 동갑이라 가지고 그 사장하고 친해요. 이대성 사장이. 참 그 초등학교 온라인 학습지 시장은 꽉 잡았는데 아쉽게도 이 시공미디어 홈런 때문에 사업이 참 힘들어져가 넋두리를 많이 하더라고요. 왜? 와이즈 캠프는 태블릿 PC 시장을 준비를 안 했거든요. 컴퓨터로 충분히 커버가 된다. 35,000명 그 유료 회원들이 안전하게 그 컴퓨터로 수업 받아가 자기들은 뭐 태블릿 PC는 아닌 것 같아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그 태블릿 PC 세미나 우리가 개최가 좀 관심도 불러일으키고 이랬는데 뭐 애들은 아니다. 최소한 초등학생 태블릿 PC는 공부 안 한다. 이렇게 판단을 잘못해가 결국은 매각까지 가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러닝 업체들이 수많은 일에 뭐 생사를 거듭하면서 변화가 있었는데 와이즈 캠프도 이제 그 중에 하나죠. 그러니까 태블릿 PC로 학습자들이 변화하는데 부응을 못해가 좀 안타깝게도 이래 문을 닫게 되는 그런 경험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천몇 개 이러닝 기업들이 이래 사업을 하고 있는데 부침을 거듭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까지 살아남는 기업들은 정말로 용하다. 왜? 인터넷의 변화가 그렇게 빠르고 또 이 미디어 그 변환 주기도 빠른데 살아남아가 사업한다는 건 정말로 박수를 보내고 싶을 정도로. 그래서 앞으로는 아마 더욱더 이래 변화가 심할지도 모르는데 지금까지의 생존력이 있으면 잘 살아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.